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여의도에 이제 볼 일이 있어 가지고요. 요거 이제 캠퍼벤트 환기창하고 맥스팬하고 이제 달아놓고 주행하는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좌측에는 이제 달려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바람 때문에 커튼을 닫아 버리고 이렇게 장착을 해서 저번에 이제 밤에 아침에 이제 찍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찍었는데 이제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번에는 팬까지 이제 달아놓고 아, 의자 때문에 각도가 안 나오네. 아이, 좀 불편하더라도 이렇게 앉아갖고 가면서 불편하구만. 거의 직각으로 앉았어요. 카메라 때문에. 와, 어?
베스트 프렌드 마이딘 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
이제 환기창하고 맥스팬을 이제 달아놓고 또 다시 한번 날씨가 이제 밝을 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눈으로 직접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다소 영상이 길을 수도 있어요. 점프해서 그냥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딱 주행 영상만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흔들림이 있는지, 바람 영향을 받는지. 그리고 제가 한 여의도까지 한 30km 구간 되는 것 같아요. 30km 구간이 좀 넘나? 네, 고속도로 아니지 않는 이상은 상시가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막을 수 있는 뭔가가 있으면은 고속도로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현재로선 얘기 드립니다. 예? 좋은 일이 올 수도 있어요. 한 50km, 60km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커튼도 닫아놓고 주행 중에는 <clears throat> 별로 그닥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70km 정도 이제 올라가면은 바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다소 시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나는 바람 소리도 좋아한다. 그럼 뭐 장착을 계속 해 놓는 거죠. 야, 지금 이제 15도인데요. 에어컨을 틀어놔야 될 판 같습니다. 주행 중에. 근데 저번에 커튼 양쪽으로 다 열고 왔거든요. 근데 지금 왼쪽만 닫아놨어요. 오른쪽, 여기가 오른쪽이죠. 네, 봤을 때 왼쪽. 화면상으로 왼쪽이죠. 근데 소음이 많이 줄었어요. 그때 그 영상 보시고 요거 참고하시면 아마 딱 느낌이 옵니다. 지금 70km, 70km에 딱 요 정도 같아요. 커튼 닫고 한 70km 다 달렸을 때나 또 그렇게 바람 70km 이상 넘어가니까 들려온다. 방금 씩씩 거렸어.
껴놓고 만약에 이제 제가 김포면 근교, 뭐 서울 근교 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각자 생각의 차이겠지만. 요게 지금 80km예요. 80km. 지금 운전석 쪽에 커튼을 열어놔가지고 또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커튼을 또 닫아 놓으면 덜 하겠죠. 야, 저게 바람막이만 막아놔도 엄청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캠퍼벤트 환기창을 장착을 하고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없어요. 창문 내려볼까요? 창문? 네, 창문 내리고. 어떤 분이 그러는데 창문 내리고 달릴 수 있냐고. 그래가지고 만약에 실수로 창문을 내리면 어떻게 되냐고. 창문 내리고 달려볼게요. 창문 내리고 80km입니다. 근데 구조상 뜯겨져 나갈 일은 없어요. 딱 이게 창틀에 걸려있고 창문을 요만큼밖에 개봉을 안 하기 때문에 창문 내리고 달리고 있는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캠퍼벤트 이제 구매 하신 분들은 직접 해보면 되지만 구매 이제 예정이신 분들, 그래서 이런 참고 영상을 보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은 재미없어요. 그래도 이 장착을 해놓고 찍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점프 점프 보시면 돼요. 80km, 70km. 지금 속도는 70km예요. 70, 70, 77 맞아, 70. 그리고 이제 뭐 이제 띄었다 붙였다 하고 그러면 이제 보관도 해야 되고 그런 것도 소소하지만 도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창문 커튼 같은 거, 햇빛 가리개. 제가 앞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어지간하면은 커튼 장착하시라고. 커튼 장착하시면은 이런 좋은 제품이 나오면 더 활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뭐 붙이는 거나 이런 거 나오면은 사용 못 하는 거죠. 그리고 다 붙이고 사용을 또 못해요. 환기를 시켜야 되니까 또 어떻게 또 조치를 취한 다음에 사용을 해야 된다는 말이죠. 근데 소소하지만 그것도 그런 잔잔한 행동들을 줄여주는 거죠. 좋은 아이템을 구매하면 처음에 시작하실 때 접근을 잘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건 뭐 그런 거는 뭐 뭐든지 다 그렇지. 네. 경험에서 이제 우러나니까 제가 이제 정보를 드리는 거죠. 접근하기 쉽게. 지금 창문 내려놓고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네, 이제 차 레일을 소지하고 계시면서 이제 쉽게 편하게 이제 차박을 만약에 이제 하신다고 그러면 평탄화 키트 제대로 된 거 하나 하고, 이런 거 햇빛 가리개 커튼하고 환기창하고 뭐 보조 배터리 몇 개 하고 수납박스 보관함 테이블 괜찮은 거 하고 있으면 끝나죠. 돈 하나 해서 반합 냄비 뭐 이런 거 하고 갖다가 끓여 먹기도 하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거 핵심적인 아이템을 장착할 때는 조금 좀 알아보시고 접근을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뭐 끼웠다 붙였다 뺐다 어디 같이 저기 같이 숨겼다가 이거 하는 거죠. 근데 별거 아니지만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좀 편의성 있는 아이템들을 선택을 하잖아요. 편해요. 뭐 없어요. 영상 찍고 그러니까 바람 때문에 닫을게요. 일단 성능 이 정도 확인했으면 됐죠 뭐.
중변분동 한번 나가봐 내려오고 밤에 가서. 그리고 이제 제 차량에 이제 세팅을 해놨는데요. 요것들 다 털어가지고 야외에 나갔을 때도 다 전부 떼어가지고 사용이 손쉽게 가능하도록 한 거예요. 행어 같은 경우도 어차피 테이블 행어거든요. 네, 합판에다가 부착을 해놨어요. 그래서 떼어갖고 테이블에 떼서 그냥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면은 무조건 이제 야외 캠핑이나 이런 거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테이블 박스, 수납 박스가 중요해요. 방수되는 걸로, 무조건 방수되는 걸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사용한 다음에 대충 박스에다가 쓸어 담고 잠자리에 들어가는 겁니다. 만약에 그게 방수가 안 되거나 야외에 노출되고 있으면 습기나 이런 것 때문에 불안불안하고 그런 거죠. 근데 뭐 도둑도 많다고 그러는데 박스 통째로 들고 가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쓸어 담고 안에다가 넣어놓으시면 되죠. 그냥 간단하게. 그리고 갑자기 이제 비도 오고 막 그래요. 그러면은 갑자기 막 비가 막 오고 그럴 때 있어도 또 난리가 나요. 그죠? 방수가 가능한 수납 박스 있으면은 거기 딱 쓸어 담으면은 됩니다. 그냥 어차피 차박이나 캠핑 가고 그러면은 현실에서는 장비 그렇게 많이 없어요. 버너 같은 거나 랜턴 같은 거가 기본적인 거 한두 개밖에 사용을 안 하죠. 그러면은 충분히 수납 박스 이런데 보관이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비 오면은 속세게 쓸어 담으면 되죠. 차박이나 캠핑은 간단해야 돼요. 그리고 내구성도 좋아야 되고 즉각 즉각 이게 가능할 수 있는 아이템들 잘 선택을 잘해야 되는 거지. 막 젖고 피고 뭐 하고 이러면 언제 날 뜨겁고 땡볕에서는 언제 젖고 피고해요. 나 그냥 원액션 이런 거, 스테인레스 이런 거 기스 안 나는 거 있잖아요. 기스 나고 이러면은 보기도 싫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스테인레스 이런 거는 뭐 세월 지나도 부담이 없죠. 기스 조금 나도 뭐 그냥 스크래치 이런 거 멋이죠 뭐.
만약에 이제 원폴딩 같은 경우 이제 차 안에서도 사용하고 그럴 거면은 높낮이 잘 보셔야 됩니다. 대부분 높낮이가 높아요. 엉덩이 테이블도 그렇고 박스도 이런 거 보면 영상 같은 데 보면은 좀 약간 위쪽에서 이렇게 딱 해요. 근데 그거 조금 내려간다고 편안함의 질이 굉장히 많이 상승합니다. 그다음 이제 저희 스테인레스 테이블, 이게 높낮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구성 좋죠. 무게감도 있기 때문에 행어 같은 거 좀 랜턴 이런 거 걸어놔도 안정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휴대성을 좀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게는 약간 저는 밀도 좋은 것을 권장합니다. 테이블 같은 경우는 좀 무게감이 있고 그러니까 안정감이 있죠. 그래서 좀 가볍고 그러면 톡 치고 뭐 요랬을 때 그런 거죠. 근데 버너 같은 것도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진짜 조그만 거 이제 를 선택을 하느냐, 아니면은 나는 차 안에서도 사용을 하고 야외에서도 사용을 할 것이냐, 뭐 이런 거죠. 여유가 있으면은 두 개 정도 있으면 되는데 저는 하나로 그냥 묶었습니다. 바람막이 버너를. 그리고 조금 사각지고 안정감이 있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안전하게 버너 사용도 하는 거죠. 올림픽대로, 강변북로가 아니에요. 올림픽대로. 지금 올림픽대로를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개나리도 지나네. 나리나리 개나리. 저것은 개나리. 이게 운전도 하고 말도 하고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잠시 쉴 때, 잠시 쉴 때 환기가 되는 창이 있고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 여름 되고 그러면은 무조건 창문 열어야 되거든요. 물론 날씨가 덥고 그러면은 더 열어야겠지만 어느 정도는 지금 정도 날씨는 그냥 창문 안 열고 시동 그냥 끄고, 그냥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또 비 올 때도 부담 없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차량에서 이제 이용을 하잖아요. 또 무조건 환기가 되게끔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우리 이제 보통 차 안에서도 쉴 때도 창문을 열어놓고 쉰단 말이죠. 그런 것들의 그런 번거로운 약간 행동들을 많이 줄여주는 것 같아요. 차클릭도 하다 보면은 차를 주차한 다음에 뭐 뚜껑을 따면은 상관은 없지만 따지 않고 그냥 잠시 있는 것을 창문을 내리고 환기가 되게끔 순환이 되게끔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차 안에서 많이 쉬거나 겨울에 우리 이산화탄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방이 되는 거죠. 아예 다 뚫려놓고 아예 안 닫고 사용을 한다면. 그리고 이제 커튼 같은 거 있으시면은 조절해가지고 다 닫지는 마시고 조절해서 뭐 3분의 1만 열어놓고 사용하시면은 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올림픽대로 90km 내려볼까요? 90km? 창문 내렸어요. 근데 창문을 내리고 이 운전은 권해드리지 않아요. 근데 또 혹시라도 이제 실수로 내려도 위험하지 않냐, 뭐 이런 거 막 이게 뚫게 나가면은 내가 물어줘야 돼. 그리고 이제 팬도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이제 장착을 하고 주행 중 영상 이런 것들은 다 되지 않나 싶어요. 나머지는 할 말도 없네요. 계속 똑같은 얘기야. 반복적인 얘기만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일상생활이 거의 반복적이죠. 차박 체크링도 반복적입니다. 따지고 보면 장소만 다를 뿐이지 안에서 사용하고 이용하고 그런 건 다 똑같아요. 아, 지금 4시도 안 됐는데 차가 조금씩 막히는 거야 이거? 아, 나왔어. 아, 저 앞에 들어가는데 저걸 못 들어가. 양보 좀 해주시지. 똑같은 거. 이제 들어가. 양보를 해야지. 제가 고속도로 이제 분기점에서도 사고도 나고 약간 잔잔바리 이제 교통사고도 많이 내봤거든요. 무조건 안전거리 지키세요. 그냥 순식간이더라고. 이제 분기점에서 이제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나는데 앞에 다 털렸습니다. 물론 다치지는 않았지만 그 앞에 차량도 갑자기 급정거를 했어요. 이제 박은 거는 박은 건데 일단은 안전거리 미확보를 안 지킨 게 잘못이 커요. 그럼 무조건 안전거리를 레이는 더더욱 큰 차기 때문에 더더욱 앞뒤의 간격을 많이 떨어뜨려야 돼요. 그리고 화물차 이런 거 붙여도 가지 마시고, 고속도로에서 PVC 화물에서 이제 떨어지는 파편 맞아가지고 앞에 또 다 가른 적이 있어요. 이거 레이는 그냥 톡 박잖아요. 그럼 거의 기본 150단이 넘어갑니다. 터지고 그러면 살살살 톡 박아도 경차는 경차예요. 운전하실 때 진짜 안전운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문철 TV 좀 많이 보시고, 그러면은 많이 사고 나고 그랬을 때 대처할 때 많이 도움이 됩니다. 아, 이거 사고 나고 그러잖아요. 천사 없습니다. 그냥 다 자기 주장만 맞다 그러고 빡빡 우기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전화하고 그러잖아요. 딴 소리 하고 있어요. 무조건 보험회사 불러가지고 아니, 물론 내가 100% 잘못했다고 인지를 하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 100% 잘못한 거예요. 어떻게든 뭐 9대 12 하지 말아요. 그리고 안전거리 무조건 지켜야 돼요. 아, 그냥 순식간에 빡 나요 그냥. 옆에서 또 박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이제 점점 사고가 많아질수록 교통안전 법규를 많이 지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들어갈 때 깜빡이 켤 때, 아, 우리 누나는 깜빡이를 늦게 켜. 아니, 이제 킨 다음에, 깜빡이 킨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데 깜빡이를 바로 몇 분 켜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지 말아라. 그리고 제일 이해 안 되는 거, 이제 사거리 같은데 모퉁이 이런 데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다가 주차를 해 놓은 사람들이 있어요. 난 그분들은 난 이해할 수가 없어. 아니, 분명히 꺾으면서 통행에 지장이 되고 사고 날 확률이 나는데 굳이 거기다가 꾸역꾸역 막 옆에 뭐 이제 집 근처에 그런 데가 있어요. 그 옆에 이제 사거리가 있는데 커피숍이 있어. 그 커피숍 지 편하자, 자기 편하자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것도 이제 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매장했다 이랬지. 아니, 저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어떻게 자기 편하자고 차를 쳤다고 내놓고 커피를 사 먹냐고. 얘기 좀 하라고. 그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하더라고요. 아, 차가 막혀요. 네, 여기서 더 찍었다가는 길어져. 어느 정도 캠퍼밴 환기창을 달고 주행, 그리고 창문도 열어놓고 팬도 다 달아놓고 이렇게 주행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참고를 하시고요. 그냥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이건 어차피 영상 끝에 얘기하는 거라서 그거는 의미가 없고, 그렇죠. 이렇게 또 보여드립니다.